Very scenic site, 태종대. Passengers may get off at any stop to sightsee and use your boarding pass to board the next train.
미친 거야?
이렇게.
응.
이거 하고 하고 이렇게 예.
손절하고 멍게하고.
초고추장에 와사비를 푸는 거야?
어, 그렇게 먹으면 맛있어.
그럼 이 사람들 설거지는 어떻게 해?
그럼 바닷물로.
안 움직이지, 왜?
젓가락 대면 움직여. 응.
아까까지 엄, 아까 엄청 움직였.
음.
응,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여.
응, 지금 움직여 막.
봐봐 반사신경이.
안 사신.
음, 그래서 날씬하게 나오네.
그래서 사진 이쁘게 잘 나와. 마음에 카메라가 좋은 거야.
나는 카메라가 좋은 거.
아니야. 쌈도 한번 싸 먹어보자.
응, 그래.
나는 쌈 안 싸먹어.
응.
쌈 싸먹으면 맛이 하나도 안 나잖아.
나, 나.
짠!
짠.
잠깐만, 얘는 따로 먹어야 돼.
아, 그냥 한꺼번에 먹어.
내가 오는 거 없으면
안 돼, 얘는 아니야, 안 돼, 안 돼.
한꺼번에, 아니야, 한꺼번에 먹어. 아, 미친 거야?
아까워서?
얘는 엔가와야.
아, 그럼 어때?
그레이스 이모 사이다 한 모금만 줘.
오네.
다른 거 맛있겠다.
여기 여기 얼른 사람 나가고 있는데.
사람 나가고 있는데 사람 나가고 있는데
응.
자꾸 그렇게 뭘 자꾸 그래 내 물에 빠져 죽을까 그러면 어이구 내가 신발 한 벌 저가 신나 이거 내를 여기까지 데리고 오냐?
그래.
아니 사람이 좀 같이 따라 내려오고 좀
아 내가 먼저 가서 장사하는가 안 하는가 본다.
전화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냥 이거 먹고 욕심 돈부터 주고 계산부터 하냐? 다 보고 있는데
다른 데보다 10원대가 더 많아.
아니 350이네
그래 350이 360이야.
어?
그때는 이서방한테 야 배 좀 갖고 온나 그래갖고 그래갖고 이제
여기는 배 타고 와야 돼, 오빠.
뭔 소리하노?
세상에 배 있어 언니?
저것만 있는데 판매하다 팔고
다음에 전물 올 때.
또 만족해?
음주 걸리면 또 있잖아 배도 음주하는데
아니.
얘 질리게 먹었다. 솔직히 진짜 많이 먹었다.
뭐, 저, 나 지금
어 반주를 어찌
좀 질리지?
좀 물렸어.
괜히 어찌 뭐야
광어 물렸어? 낙지 물렸어?
네,
둘 다 좀 물렸어.